한국GM이 ‘2015 쉐보레 아베오’의 본격적인 출시에 앞서 사전 계약을 시작한다고 일 일 밝혔습니다. ‘2015 아베오’는 트랙스와 크루즈에 먼저 적용돼 성능과 내구성을 인정받은 다운사이징 터보엔진을 전 라인업에 적용했습니다. ‘2015 아베오’에 적용된 일 점 사 리터 가솔린 터보엔진은 실주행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삼천에서 사천오백 알피엠 구간에서 이십 점 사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가 구현돼 탁월한 가속 성능을 발휘합니다. 최대 출력은 백사십 마력이며 복합 연비 기준 리터당 십사 점 구 킬로미터의 주행 연비를 구현했습니다. 또 동시에 출시되는 아베오 해치백 스포츠 패키지는 고강도 스포츠 바디킷과 크롬 팁 머플러, 실버 주유캡, 스포츠 광폭 리어 스포일러 및 십육 인치 블랙 건메탈 알로이 휠을 적용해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에 어울리는 외관을 갖췄습니다. 가격은 세단이 천사백이십삼만 원에서 천팔백칠십구만 원, 해치백 모델은 천오백이십이만 원에서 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.